여러분, 데이트 앱 하면서 swipe 할 때마다 통계학 석사 학위 따고 계신 거 아시나요? 네, 진짜입니다. 프로필에 있는 나이, 키, 직업, 이거 다 변수예요. 변수는 말 그대로 변하는 숫자, 사람마다 값이 다르잖아요. 철수는 28살, 영희는 25살, 이게 바로 변수의 값이 변하는 거죠. 첫 번째, 명목 변수, 혈액형처럼 순서가 없는 거, A형이 B형보다 높다? 말이 안 되죠. 두 번째, 순위 변수, 학력처럼 순서는 있는데 고졸에서 대졸까지의 차이와 대졸에서 석사까지의 차이가 같지는 않아요. 세 번째, 구간 변수, 온도처럼 간격은 같은데 0도가 없음은 아니죠. 마지막 비율 변수, 키나 나이처럼 0이 진짜 없음을 의미하고 2배 3배 계산이 가능한 거. 잠깐, 그럼 내가 데이트 앱에서 나이 25살부터 32살까지 키 175 이상으로 필터 거는 거, 이거 변수 조작하고 데이터 필터링한 거잖아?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통계 분석가였어요. 자, 이제 여러분도 변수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의 이상형 필터는 어떤 변수로 이루어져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부터는 이 변수들로 진짜 데이터 분석하는 법 알려드릴게요.